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나이벡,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이 상승하고 거래량도 꾸준히 증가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지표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씨씨아이와 스토캐스틱 지표도 강한 매수 신호를 나타냅니다. 다만 장기 이동평균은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저항선인 이만 삼천오백 원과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는 조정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다소 우려가 큽니다. 매출은 증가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알오이도 낮은 수준입니다. 피이알과 피비알 수치도 부정적이어서 현재 기업의 내재 가치는 시장에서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무구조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중장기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총평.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매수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펀더멘탈 리스크가 존재하는 만큼 단기 매매 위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하며 장기 보유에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